어서오세요. 진짜야만돼 유튜버 유니온메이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자, 그동안 잘 지내셨지요? 자, 그 오늘 제가 원래 업로드할 영상, 자, 시대와 공간을 초월한 슈퍼 스테디셀러 리바이스 오공일이 이제 식상하다 싶으면은 좀 이제 새로운 느낌을 냈다 싶을 때 구십 년대 후반에서부터 리바이스 위기 때 유럽 본사에서 만든 기획한 리바이스 레드입니다. 알이디. 자, 실험적인 모델로 유명한 리바이스 레드입니다. 자, 자, 곧 휴가 휘어졌습니다. 그리고 back pocket, front pocket 크기가 위치가 다릅니다. 뭔 말인지 알죠? 자, 이게 리바이스 엔지니어드의 전신입니다. 자, 실험적이고 전위적인 디자인, off center loop에, 자, 플랩, 원래 버튼 없이 체인으로 이렇게 연결하게끔 이렇게 구멍이 있습니다. 의도된 디자인이며, 자, 다리, 휜, 꼬영아, 에, 자, 밑단 십창 또한 의도된 디자인입니다. 자, 요 디자인이 엔지니어드의 프로토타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저희 독자들은 제가 블로그에서도 충분히 설명을 했고 뭔 말인지 다들 아실 겁니다. 에, 그리고 자, 요놈 또한 리바이스 레드입니다. 유럽 본사에 둔 초기형 모델로서, 자, 이렇게 부분 부분 마디마디들이 독특합니다. 자, 그리고 painted stitch, 자, 리바이스 레드, 자, 여기 스티치 또한 재미집니다. 에, 자, 요거의 가장 큰 특징은 제가 요거 또 블로그에서도 충분히 설명했습니다. 레이온이 들어간 원단입니다. 면과 레이온의 혼사. 그 엔지니어드 지금 보면은 리오세 원단이잖아요. 자, 요 놈은 레이온. 자, 이렇게 뒤집으면은 훨씬 더 뭔 말인지 아실 겁니다. 자, 리바이스만의 레드만의 독특한 디자인입니다. 가만히 있어보자. 자, 요런 팬티 스티치 또한 매우 재밌습니다. 리바이스 레드는, 그리고 레드 탭 보면은 거의 다 여기가 R. 자, repeat, R, R, I 탭으로 나옵니다.
가만히 있어보자. 그리고 자, 요거 또한 거의 tailored 느낌으로 나왔습니다. 전면이. 자, 그리고 자, 여기 코인 포켓, 그리고 front pocket이 이렇게 약간 아래 위치에 있습니다. 요것 또한 재미지고, 자, 고급스러운 버튼과 자, 이렇게 여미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버튼 플라이, 아주 손이 비일 것 같은 아주 얇은 버튼. 그리고 자, 여기 보면은 패치 또한 굉장히 느낌이 좋습니다. Levi's Red Cooper Rivet Goes never quality quality never goes out of style. 레드에서 이 문구를 많이 쓰죠. 리바이스 타입 원에도 이 문구를 많이 씁니다. 자, 요놈도 뒤집으면 아주 재미집니다. 자, 요런 식으로 나왔어요. 자, selvedge를 이런 느낌으로 흰 천으로 덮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것도 흰 천으로 덮었고요. 가만히 있어보자. 그리고 더 재밌는 거는 매우 가느다란 벨트룹에 에, 요런 요크들이 굉장히 무슨 삼각반스처럼 이렇게 나왔어요. 근데 요크들이 아물어져 가지고 이렇게 안에서 이렇게 아물어집니다. 겉에는 표현이 안 됐고 이렇게 아물어집니다. 뭔 말인지 알죠? 그리고 더 재밌는 거는 Rear Hidden Rivet, Rivet. 자, 여기서는 리벳이 금방 알 수 있지만은 여기 바깥에 오, 리벳이 없네? 자, Rear Hidden Rivet, Rivet. 자, 요거 또한 매우 재미진 바지입니다. 에, 가만히 있어보자. 자, 요 놈은 crop 형태로 나온 서스펜더 버튼이 있습니다. 자, 창세기 버튼을 사용했습니다. 잘 보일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요거 제가 예전에 유튜브 영상 올릴 때 그 영 원으로 빵원으로 삼 초 만에 허리 늘리는 법, 이 가죽 공교롭게도 이 매듭법이 똑같아요. 자, 여기 또한 창세기 버튼이고 스티치 매우 재밌습니다. 창세기 스티치를 사용했으면 주머니는 매우 얕습니다. 그러면서 여기 흰 천이 약간 삐져나오게끔 그리고 서스펜더 버튼, 매우 슬림한 거의 뭐 boyfriend fit입니다. 자, 요거는 유럽 리바이스에 비해서 요놈은 일본 리바이스입니다. Japan Red, 아주 실험 정신이 강한 레드들. 에, 제가 좀 전에 아까 서두에서도 말했듯이 이 리바이스 오공일 또한 오공오 기타 리바이스 레귤러 제품들이, 클래식 제품들이 이제 좀 식상하다, 새로운 기분 전환하고 싶다 하고 싶을 때는 요 실험 정신이 강한 프로토 모델들, 요것들을 기반으로 해서 리바이스에서 엔진도 우려내고 수많이 우려냅니다. 뭐 말인지 알죠? 그래서 이런 클래식 바지들이 이제 좀 새로운 변화를 느낌을 주고 싶다, 기분 전환하고 싶다 할 때는 에, 자, 리바이스 레드 한번 도전해보는 것도 재밌을 듯 합니다. 요건 그나마 무난한 편이에요. 디테일들이 재밌는데 무난한 편입니다. 요보다 더 심한 말도 안 되는 완전 사차원 외계인 레드들 많아요. 뭐 굳이 말 안 해도 다들 아실 겁니다. 자, 요거 착샷 이어집니다. 자, 사진 이어지기 전에 먼저 인사드릴게요. 진짜야만돼 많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뭔 말인지 알죠? 그럼 부디.